매일 말씀.
이천이십삼 년 팔월 팔 일 화요일 매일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룻기 사 장 일 절입니다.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말씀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말합니다. 나오미가 유다 베들레헴에 돌아왔을 때 온 성읍이 이가 나오미냐 하고 떠들어댔습니다. 그들은 다 잃고 비어서 들어온 나오미를 보고 떠들어댄 것입니다. 성읍 사람들은 나오미를 조롱하고 비방하고 정죄하였습니다. 그중 어떤 사람들은 비탄과 연민을 드러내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랬던 사람들이 후에 나오미를 축복하게 됩니다. 이들은 나오미를 보면서 하나님을 찬송하였습니다. 그것은 나오미에게서 하나님이 역사하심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오미의 이방 모압 며느리 룻을 통해 아들을 주셨습니다. 룻이 아들을 낳았고 그 아들이 그 가정의 기업을 이을 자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이 나오미에게 역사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나오미를 축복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역사가 돌아온 자에게 있게 됩니다. 하나님이 돌아온 자에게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비어 돌아왔지만 채워지는 축복을 받게 됩니다. 다 잃고 죽을 것 같은 처지로 돌아왔지만 역사하셔서 다시 사는 축복을 얻게 됩니다. 이런 일이 우리에게 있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오면 됩니다. 우리가 다 잃어서 비었어도 돌아오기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그 빈 것을 채워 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다시 사는 축복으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돌아갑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우리가 회복됩니다. 우리가 더 좋게 됩니다. 우리 때문에 찬송하는 일이 있게 됩니다. 우리가 거하는 곳에 축복이 가득하게 됩니다.